항상 깊이 있는 분석을 해주는 분이죠. 김인만 부동산 연구소 김인만 소장 스튜디오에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세훈 시장께서 이제 인터뷰에서도 말씀하셨듯이 뭐 현장 모니터링을 굉장히 강화하고 한다는데, 현장 모니터링은 문재인 정부 출범하면서 지금 4년 동안 계속 모니터링하고 있거든요.
예.
집값이 잡혔냐 그러면 안 잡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어려운 숙제고요. 행정 편의적인 발상인 것 같아요. 이게 모니터링하고 토지거래 허가를 묶어서 이렇게 시장을 안정시킨다는 게 이론적으로는 가능해 보이지만 현실에서는 굉장히 어렵고, 시장에 계속 이런 큰 기대감을 주고 있는 상황에서 단순히 뭐 토지거래 허가라든지 모니터링만으로 잡기에는 현실적으로 좀 역부족이 아닐까 싶습니다.
김인만 부동산연구소 김인만 소장과 함께했습니다. 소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아까 그 얘기 중에 저는 투자라는 단어도 나왔어요.
네. 네.
투기도 나오고 일단 투자와 투기 어떤 차이입니까?
네. 아, 이게 굉장히 어려운 숙제인데요. 학문적으로 보면 뭐 단기적 투자 기간이 단기냐, 뭐 자본 이득을 취하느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구분을 한다라고 하는데, 제가 보는 투기와 투자의 관점은 일단 자기가 감내할 수 있는 리스크 관리가 되는 투자를 하느냐 부분이 있고요.
종이 한 장 차이 같아요. 예. 예.
또 하나는 법률적인 부분, 도덕적인 부분인데 위법이나 불법을 하면 안 되겠죠.
예.
그런 건 당연히 투기가 되고, 또 하나는 도덕성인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시장 교란 행위.
예.
아무리 내가 돈이 많아서 수조 원이 있어서 내가 서울 아파트를 1000채를 사버렸어. 그거는 시장 교란 행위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돈 많은 분이 아파트 한두 개 샀다고 해서 그거는 투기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시장 교란 행위가 되느냐, 그러니까 도덕적인 부분, 법률적인 부분이 아니라면 자기가 감내할 수 있는 부분에서 이렇게 투자하는 건 투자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투자는 좀 긍정적인 의미가 좀 많은 것 같고 투기는 아직까지 좀 부정적인 의미로 바라보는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상대적인 부분도 있어요.
예.
내가 하면 투자가 될 수도 있고요. 또 같은 경우라도 그게 투기가 될 수도 있는 것이거든요.
내가 똑같이 투자했는데 내가 하면 투자고 너가 해서 잘 되면 투기고 <laughs> 이렇게 봐도 되는 걸까요? <laughs> 예.
그거는 좀 내로남불인 것 같고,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르게 해석해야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에 계속 말씀해 주셨지만 전국의 부동산 서울뿐만 아니라 전국 부동산 시장이 각종 규제로 묶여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데도 부동산 가격은 천정부지로 뛰고 있어요.
네.
이럴 때 그럼 서울 부동산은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 겁니까?
투자.
예.
야, 지금 집값이 굉장히 많이 올랐거든요.
아, 일단 지금 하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부동산 투자를 잠깐 좀 숨고르기를 하는 게 나을까요?
그거는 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아요. 만약에 무주택 실수요자라면
예.
자금 여력이 된다면 저는 내 집 마련은 언제든지 해야 된다라고 보거든요. 우리가 내 집 마련은 투기가 아니잖아요. 어떤 경우에도 사실 투자라고 보기에도 그냥 우리 가족의 행복을 위한 투자 개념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뭐 내일, 올해 집값이 오를지 내릴지 우리가 모르잖아요. 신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그런 분들은 너무 고민하지 말고 내 집 마련하는 게 좋은데, 이제 문제는 3주택 이상 되시는 분들이거든요. 미국 재무장관이죠. 옐런 재무장관이 금리 인상 발언을 했거든요. 지금 굉장히 경기가 이제 미국도 과열 양상을 보이고 있고, 인플레이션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빠른 시일 내에 우려스러운 수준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서 이 저금리 유동성 기조에 인플레이션이 심화되고 있는데, 이게 트리거가 된다면 금리 인상 그냥 0.25% 오르는 수준이 아니고요.
예.
1%포인트 정도 올라버리게 되면 미국도 문제지만 미국이 금리 올렸을 때 우리나라가 우리 마음대로 금융정책을 펼 수 있느냐? 우리는 절대 그런 나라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리스크 관리는 좀 필요하다. 그래서 만약에 리스크 관리가 뭐냐면 집값이 떨어졌을 때 금리가 2배 정도 올랐을 때도 내가 3년, 5년 정도 대출 이자 지금보다 2배 정도 내면서 5년 이상 버틸 수 있느냐가 리스크 관리거든요. 사실 지금 저금리 기조에 취해서 금리가 지금보다 한 1에서 2%포인트 올라가는 게 정상이거든요. 그래서 언젠가는 비정상이 정상으로 가는 과정을 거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스스로 리스크 관리를 좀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부동산 전문가라고 하면 가장 많은 질문 제가 한번 예측해 볼까요?
네.
어디 사세요? 그렇죠?
맞아요. 예, 예.
그리고 요즘 어디에 투자하면 좋을까요?
맞습니다.
맞습니까?
네.
어디 사세요?
가장 질문 많이 하고 있죠.
예. 왜 물어볼까요?
두 가지 측면이 있을 것 같습니다. 니는 얼마나 잘하냐.
그러니까요.
그런 게 굉장히 궁금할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네가 한 대는 좋은 거 아닐까?
예.
그 정보를 좀 얻고 싶다. 뭐 이런 두 가지 측면이 아닐까 싶어요.
당신 사는데 나도 좀 따라 사면 안 되겠냐 이런 거.
네, 뭐 그런 심리도 있겠죠.
예.
뭐 중의 지머리 못 깎는다고.
근데 부동산 전문가들은 너무 비싼 데 살아도 좀 곤란하고 너무 좀 저렴한 아파트 사도 좀 곤란하다면서요.
맞아요. 이게 굉장히 좀 곤란스러운 경우들도 있고요. 저는 요즘은 이제 투기 교란 행위를 안 하고 있거든요.
아, 예전에는 하셨다는 말씀이세요?
최근에는 안 했는데 예전에는 나쁘게 말하면 거의 투기꾼에 가까울 수준으로 투자를 했었는데 이게 왜 바람직하지 않냐라고 하면 이게 방송에서 뭐 사실 이런 얘기 하기가 그렇지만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팔이 안으로 굽거든요.
아,
그러면 제가 투자한 지역을 저도 모르게 좋게 해석할 수밖에 없고 방송이라든지 컨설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요즘 공정이잖아요.
예. 음,
객관성과 공정을 좀 유지를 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습니다. 내가 투자한 지역을 왠지 모르게 더 좋게 평가할 수밖에 없고요. 사람의 미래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남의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이게 남의 인생의 문제거든요. 이게 말 한마디 잘못하면 그 사람 인생이 좌지우지할 수 있는데 거기에 내 개인의 주관이 개입을 해서 그 사람 인생을 뒤흔들 수도 있어서 저는 굉장히 좀 조심해야 되고요. 이게 부동산 전문가라든지 컨설팅 하시는 분들은 나름대로 좀 사명감을 가지고 해야 될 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자, 그러면은 서울에서 어디 투자하기 좋습니까?
서울은 다 좋습니다.
일단 지금 재개발과 재건축이 한창 되고 있잖아요.
지금은 이제 그렇게 돼버렸고요. 서울은 이제 우리 IMF 전만 하더라도 서울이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IMF 전에는 이제 양의 부족의 시대였어요. 이제 베이비붐 세대들이 막 성장하고 직장도 얻고 자녀들도 출산하면서 집이 절대적으로 부족했다면 우리 IMF 지나면서 이제 질의 부족 시대로 가거든요.
음,
교육 환경이 좋고 교통이 좋고 주거 환경이 좋고 삶의 질이 좋은 아파트를 선호하게 되면서 결국에는 강남 일대가 뜨고 마용성이 뜨고 이런 부분이 서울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질로 가는 것 같아요. 이제 워낙 인구가 많고 뭐 도쿄나 다른 나라에 비교해 보면 면적은 도쿄가 한 3배 정도 넓은데 인구는 비슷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구 밀도가 너무 높아서 서울을 단순히 서울로 볼 것이 아니라 서울 수도권을 어떻게 보면 크게 큰 서울로 봐야 되고 지금 서울은 어떻게 보면 예전에 강남 같은 그런 입지거든요. 그래서 어지간하면 이제 서울을 안 벗어나려고 하고, 또 하나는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학습 효과가 있죠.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잃어버린 20년을 겪고 있잖아요. 지금 또 이제 잃어버린 30년이죠. 거의 30년이 되고 있는데 도쿄나 중심부는 그렇게 많이 안 떨어졌단 말이에요. 떨어졌다가 회복을 하고 오히려 더 많이 올랐고 외곽 지역들이 굉장히 침체를 겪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민들이 알겠죠.
네.
영원히 오르지는 않고요. 인구도 10년이 지나면 어떤 식으로든 감소될 수밖에 없고 지금 또 출생률이 줄어들고 있고 주택 구매 연령 40에서 69세가 10년, 길게는 20년 후에는 분명히 임팩트를 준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서울 선호 사상이 더 커지지 않을까, 서울은 마지막까지 버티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본다면 서울은 어지간한 지역은 좋은데 그래도 내가 자금 여력이 있고 투자하게 된다면 기대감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개발 호재는 하나는 지역 개발 호재, 뭐 마이스 개발이라든지 뭐 영동대로 개발이라든지 재건축 재개발 이런 개발 사업이 있고요. 또 하나는 교통이거든요. 뭐 지난 방송이었죠. 우리가 김부선 이야기하면서 김포나 부천 분들이 굉장히 이제 강남 접근성이 연결이 되어야 되는데 안 됨으로써 이제 굉장히 분노를 하고 있는데 이런 기대감, 개발 호재도 이제 중요한 미래 가치에 영향을 주는 요소이기 때문에 서울 같은 경우는 워낙 희소성이 높고요. 또 지역 개발 호재들도 굉장히 탄탄하고 지금도 얘기 나오잖아요. 강남에 연결이 되느냐 가지고 지금 영향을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서울은 강남은 뭐 지금 또 교통이 굉장히 좋은데 지금 또 더 넓어질 수밖에 없는 지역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일주일 전에도 똑같은 질문 드렸는데 어떠세요? GTX-D노선 강남 직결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는 겁니까? 일주일 사이에 뭐가 달라진 게 있을까요?
저는 해야 된다라고 보는데 지금 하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러울 것 같습니다.
예.
이거 노 국토부 장관 후보께서도 안 된다라는 표현은 하지 않았어요.
예.
검토는 해보겠다, 고려를 해보겠다라는 발언을 하셨거든요. 이게 강남에 연결되는 걸 주민들이 그냥 이야기한 게 아니거든요. 결국에는 기대감을 충분히 줬고 그렇게 하겠다라는 비공식적인 뭐 계획들도 나왔고 지자체에서 또 타당성 조사를 했는데 합격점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해야 되는 거는 분명한 사실인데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신도시 같은 경우는 특히 베드타운이거든요. 베드타운의 전제 조건이 교통망이 확충되지 않으면 베드타운이 제 기능을 못한단 말이에요. 아니면 교통망이 확충되지 않으면 자족시설이라도 충분히 해줘서 많은 기업들이나 들어와서 굳이 강남 안 나가더라도 그 안에서 잘 먹고 잘 살게 해줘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교통망을 해줘야 되는데 저는 그렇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충분히 안다. 교통망 개선의 필요성을 우리가 충분히 공감하고 있고 충분히 고려를 하고 있는데 지금이 집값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안정될 때까지는 못 해준다라는 현실적으로 솔직히 인정을 해주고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이해를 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럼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제가 만약에 무주택자예요.
네네.
집값이 너무 오르고 있고 현 정부 초기에도 지금 집 사지 마라, 조금 참고 있어라.
네.
집값 반드시 잡겠다 얘기했는데 지금 집값이 천정까지 지금 찍고 있지 않습니까?
네.
지금이라도 사는 게 맞아요? 아니면은 좀 더 기다려야 할까요?
계속 같은 질문을 주고 계시는데 이게
아니, 똑같은 대답이십니까? 실거주 목적이라면은 그러면은 사는 게 낫고 투자용이라면 조금 숨고르기를 해라.
그럼요. 왜냐하면 작년도 그랬고요.
예.
재작년도 그랬고요. 제가 그 질문을 계속 받았거든요. 어디를 가더라도 계속 받았는데,
같은 대답만 저도 몇 년째 받고 있어요.
예. 그러면 재작년에 질문하신 분한테 제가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사지 마세요라고 했으면 그분은 지금 저희 멱살을 잡았을 거란 말이에요.
예. 그러겠죠.
이놈 너 말 듣고 했다가 내가 인생 다.
예.
정부도 배신을 때렸는데 너까지 그러겠느냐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고, 작년에도 그랬거든요. 작년에 투자하시는 분들도 고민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야, 이렇게 꼭지인데 내가 사도 되냐. 결론은 필요한 사람은 사라. 필요하냐. 필요하다고 해서 사신 분들은 잘 됐거든요. 그럼 이제 지금이에요. 작년? 내년? 올해 말? 어떻게 될까? 우리가 모르지만 제가 볼 때는 이 저금리 유동성이 단기간에 회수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예.
옐런 재무장관이 발언했다가 급히 지금 막 수습하느라고 지금 굉장히 바빴거든요. 아직까지는 시장이 준비가 안 됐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올해, 내년까지는 이게 단기간에 큰 변화는 없을 것 같은데 이게 3년, 5년 후에는 저도 장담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실수요자라면 이제 제가 리스크 관리 얘기했잖아요. 사서 좀 올랐다가 좀 떨어지면 감내하고 잘 살면 괜찮잖아요.
사라. 예.
그래서 아, 나는 절대 떨어지면 안 돼. 그런 분들은 하시면 안 되고요.
예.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떨어진다는 거는 분명히 우리가 인지를 해야 될 부분이고, 단 지금 사전 청약 나오잖아요. 앞으로 이제 물량들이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청약 가점 점수가 높거나 내가 지금 거주하는 지역에, 내가 무주택자인데 내가 거주하는 지역에 사전 청약이라든지 삼기 신도시, 과천, 또 이런 성남, 이런 우수한 지역에 좋은 물량들이 많이 나오는 지역이라면 저는 좀 선택 전략적인 무주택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좀 기다렸다가 내가 앞으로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데 굳이 지금 무리하게 집값이 많이 올랐는데 대출도 잘 안 나오잖아요.
아.
무리하게 집 사기보다는 그런 분들은 좀 선택적인 무주택을 좀 유지하는 게 더 유리하지 않을까.
그렇죠. 예.
왜냐하면 시장 분위기가 조금만 반전이 되면 의외로 60점, 70점까지 가지 않고 40점, 50점대도 뭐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기 때문에 저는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내 여력이 안 되면 기다려야 되고요. 지금이 안 되는 분들은 또 5년, 10년 후에 더 좋은 기회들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불안해하지 말고 필요하면 하셔라. 저는 항상 그런 입장입니다.
지금 부동산 시장이라도 실거주용이라면 사고, 네, 투자용이라면 조금 기다려보자.
그럼요. 그거는 철칙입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커피가 좀 남았긴 하지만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